인생고민, 부처님의 지혜로 듣다. 삶의 의미와 공허함편 십 화. 가슴 뛰는 일이 없을 때. 이 이야기는 삶의 의미와 공허함을 주제로 한 십 부작 시리즈의 마지막 편입니다. 예전에는 쉽게 설레던 일이 지금은 아무 감흥 없이 지나가고 그저 살아간다는 느낌만 남았을 때 그 마음에 다시 온기를 불어넣는 부처님의 자비로운 지혜를 담았습니다. 삶의 의미와 공허함, 가슴 뛰는 일이 없을 때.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마음이 설레고 하루의 시작이 기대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무엇을 봐도 들어도 가슴이 뛰질 않습니다. 마음이 굳은 것처럼 그저 시간만 흘러갑니다. 하루를 시작해도 기다리는 일이 없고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질 않습니다. 이 삶이 어디를 향하는지, 왜 살아야 하는지도 모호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 기쁨은 새롭게 피어나느니라. 가슴 뛰는 일이 없다면 그 일은 바뀌지 않아도 좋습니다. 그 일을 바라보는 마음을 깨어나게 하세요. 햇살 하나, 따뜻한 말 한 줄, 익숙한 길에 나뭇잎 하나도 마음을 열면 새롭게 느껴집니다. 삶은 가슴이 뛸 만큼 특별한 것이 아니라 가슴을 다시 열면 피어나는 소박한 기적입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오늘 본 것 중 가장 작지만 고마운 것 한 가지 적어보기. 언제 마지막으로 설렜던가 떠올려보고 그 순간의 감정을 음미해보기. 새로운 일 말고 익숙한 일에 새로운 마음을 담아보기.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는 다시 설렘을 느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삶은 내게 다시 말을 걸고 있습니다. 삶은 특별한 일이 생겨야 비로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를 따뜻하게 바라볼 때 이미 그 자체로 가슴 뛰는 순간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가든이었습니다. 당신의 삶을 응원합니다.